여름철이 되면은 다육이들이 아무래도 어, 비수기철이잖아요. 그래서 어, 운 좋게 제가 또 다육스토리에서 음, 어, 명품 다육이를 또 득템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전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어떤 다육인지 어, 저도 엄청 궁금합니다. 왜냐면은 저는 어, 명품 다육이는 고가잖아요. 그래서 어, 엄두를 못 냈는데 어, 덕분에 제가 이렇게 명품 다육이를 득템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 그러면 어, 함께 보실게요. 어, 둘레, 여섯. 어, 원래 여섯 개 칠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한 개가 더 왔네요. 아마 어, 선물로 보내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근데 지난번보다는 그렇게 큰 거는 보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지난번에는 젤리킹이 어마어마하게 컸죠. <laughs> 이번에는 그렇게 큰 다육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엄청 큰 거죠, 여러분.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오, 우와, 이렇게 멋진 실루엣을 <laughs> 우와, 예뻐, 예뻐, 예뻐. 오동통통. 오, 얘는 이름이, 아, 여기 있다. 선물로 온 거는 이름표가 없어서 제가 음, 음, 여쭤보니까 나중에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얘는 루비도나, 루비도나였습니다. 아, 이 루비도나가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어, 영상에 본 거하고 똑같아요. 세상에 이렇게 입장이 두껍고 도톰하고, 우와, 완전 이렇게 여러분 이렇, 이렇습니다, 여러분. 요런 아이가 다져지면은 어, 얼마나 예쁜 색감을 또 올릴까요? <laughs> 이렇게 해놓고 잡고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음, 어떤 다육일까요? 음, 잠시만요. 얘는 플로리, 플로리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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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로리디티는 음, 아, 달궈지면 진짜 멋진 아이죠. 예쁘죠, 여러분? 오, 요쪽에 여기 자세히 보면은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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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봉황이 있습니다. 봉황이, 손톱이 봉황입니다. 봉황 손톱을 보여주고 있는 플로리디티. 예.
어, 얘는 너무 작아서 음, 그 다음에 얘를 보고, 아이고, 오오오, 잘못했구나. 오, 얘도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잠깐만. 짜자자자자자잔. 짜자자자자자잔. 어, 이름표가 어디로? 아, 여기 있다. 이름표가, 여러분, 얘가 이름표, 넛지. 넛지라고 합니다. 넛지? 예. 저도 넛지는 처음입니다, 여러분. 음, 음, 왠지, 어, 세상에, 요런 아이들은, 어, 정말 달달달달 달궈지면은, 어, 정말 영롱한 빛깔을 내주죠. 어, 색감, 색감 너무 좋다. 어, 세상에, 약간, 음, 금기도 보이고, 어, 예쁘지? 그리고 또, 어, 네, 사실 다육이가요, 몸값이, 명품들은 진짜, 아, 저 같은 사람들은 아, 꿈도 못 꾸는데 이런 날이 오는군요, 여러분. 세상에 이런 날이 올, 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보통 너무 비싸서 꿈도 못 꾸는데 이런 일이 오다니. 얘는 블랙킹, 블랙킹, 블랙킹. 근데 요런 아이들은요, 이 얼굴이 다 비슷비슷해가지고요, 이름표를 안 주면은 몰, 몰라요, 저는. 음, 세상에. 음, 멋지다. 그 다음에 아, 또 꺼내 보겠습니다. 음, 어, 그날도 제가 어, 보고, 음, 보통 한 그 다육스토리님이 다 끝, 끝내고 내가 문자를 드렸거든요. 근데 딱 보니까 음, 몇 번이었더라 하여튼 하여튼 딱 마음에 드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사람이 보는 눈은 다 똑같은가 봐요. 그러니까 그거는 벌써 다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사장님이 일 번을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 번이 어, 얘가 되게 짱짱한가 봐요. 잘 달구어진 어, 그런 다육이라고 일 번을 예, 가지고 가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얘는 메비우스 금, 메비우스 금. 음, 세상에. 저는 아직 메비우스 금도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 이렇게 놓고. 아, 진짜 다육맘들은 마음이 다 똑같은가 봐요. 남들 다 갖고 싶은 거, 음, 갖고 싶고 막 이런데, 음, 그래서 저도 이런 걸, 어, 가질 때가 오네요. <laughs> 예. 짜잔. 내가 거꾸로 풀었나? 짜자자잔, 짜자자자잔. 오, 얘도, 얘도, 우와, 와. 아, 얘가 일 번 그 영상 나올 때 제일 첫 번째로 나왔던 그 아이네요. 얘 이름이 뭐였더라? 어, 이게 어디 갔나? 음. 자, 얘가, 이, 아니, 근데 왜, 이, 이, 이름표가 또 안 보이네. 아, 이름표를 또 까먹으셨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습니다. 아메스트로 우량종. 아메스트로 우량종이라고 합니다. 잎이 아주 환엽이죠. 어, 잎이 굉장히 넓어요. 예, 잎이 이렇게 넓은 아이는 또 없습니다. 저도. <laughs> 근데 약간 여기 잎이 무름기가 오네요. 그래서 요런, 요런 거는 가위로 좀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가위로 다 떼면은 계속 있잖아요. 이런, 이런, 어, 무름이 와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면은, 음, 됩니다. 어, 무름이 왔네요. 얘네들도 어, 뒤집어 씌워가지고 온다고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laughs> 아이고 얘들아 미안하다. <laughs> 음, 잠깐만 여기다 올려놓고 그 다음에 또 요 아이 이제 마지막, 어, 얘는 아마 선물로 보내주신 거일 거예요. 그래서, 어, 보겠습니다. 음. 어, 제가 진짜 다육맘들은 다 똑같아요. 이렇게 흥분을 합니다. <laughs> 이렇게 짜자잔 짜자잔. 아, 얘가, 아, 얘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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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얘가 상처를 이게 잎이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게, 아, 얘는 이름이 지난번에 왔던 아이랑 좀 닮은 것 같은데, 어, 뭐지 얘는 얘는 보나 보나 또 이름이 없을 거야. 이름이, 어, 이름이 없구나. 이게 아마 적심이 돼서 왔나 봐요. 이게 실뿌리가 이렇게 벌써 나고 있네요. 이게 이름이 뭔가를 좀 알아야 되겠네. 아, 얘 이름이 뭘까? 예, 예, 이렇게 해서요. 제가 오늘, 음, 이렇게 명품, 다육 스토리의 명품 다육이를 제가 또 이렇게, 어, 여러분께 공유를 했습니다. 어, 이제 이제 찬바람이 불고 이러면은 또 어, 미리미리 이제 준비를 해뒀다가요. 여러분께 멋진 어, 색감을 뽐내는 다육이들을 여러분께 공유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